안전운전하십시오.
출발해봅시다. 기둥에 붙여서 됐더니 오늘은 별 일정은 없는데 드라이브 스루를 한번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차 안 오나 봐주고, 오케이. 그럼 드라이브 스루 하러 가볼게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좌회전. 앞에 차 봐주고. 오늘 드라이브 스루 가서 밀크티를 포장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야무지게 텀블러도 챙겨왔어요. 아, 어제 운전연수 마지막 날이었어가지고 룸미러가 틀어져 있네. 잠시만요. 룸미러 다시 맞추고. 됐다. 조금 이렇게. 됐어, 됐어. 드라이브 스루 무사히 잘할 수 있을지. 사실 드라이브 스루가 처음은 아닌데 지금 가는 지점에서 해본 건 아니어가지고. 이 버스 뭐지?
노인 보호구역입니다.
오케이. 제가 사실 진짜 학교 가는 거 아니면 별 스케줄이 없을 때는 그냥 집에만.
약 600m 앞 대림대 사거리에서 경수대로 방면 좌회전입니다.
네.
좌측 첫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 이어서 78m 앞 왼쪽으로 주행하세요.
네, 좌측 첫 번째. 네.
내비 때문에 말이 끊겼네. <clears throat> 아, 학교 가는 거 아니면 일정이 없는 이상 그냥 집에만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뭐라도 영상을 올려보려고 <laughs> 차를 끌고 드라이브 스루에 가고 있습니다. 운전은 또 자주 해야 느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이번 학기에는 학교를 3번 가는데 와, 월요일날 차 끌고 학교 갔다가 진짜 <laughs> 힘들어서 죽을 뻔했어요. 저희 학교에 저희 학교 관계자나 뭐 학생뿐만 아니라 외부인들도 차를 많이 대나 봐요. 그래서 주차난에 엄청 시달리는데 그날 제가 1시 반 수업이어서 1시에 이제 도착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주차 자리는 이미 없어서 이중 주차를 엄청 해놓은 상태에서 이제 주차 자리를 찾으려니까 수업을 도저히 정시에 맞춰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제 막 세 바퀴 네 바퀴 학교를 돌 때마다 이제 제 야마도 같이 <laughs> 돌아버려가지고 그래서 진짜 냅다 도로 갓길에다가 차를 세우고 수업을 1시간 늦었던 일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에는 진짜 차 끌고 다니지 말까 생각도 하고 있어요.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차로로 서야 되니까
약 300m 앞 대림대 사거리에서 경수대로 방면 좌회전입니다. 좌측 첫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
좌회전.
이어서 78m 앞 왼쪽으로 주행하세요.
여기가 아마 좌회전이 둘 다 가능할 텐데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78m 앞 왼쪽으로 주행하세요.
여기도 아마 좌회전이 가능할 거예요. 첫 번째 차로를 추천 차로로 해주네. 아, 이게 아마 여기 차선이 직진도 같이 하는 차선이라 네, 여기 좌회전도 가능하다는 점. 좀 넓게 돌아서 3차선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좌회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날씨가 진짜 많이 풀렸다. 엄청 시원해요. 에어컨 좀 줄일까? 한 칸 줄여야겠다. 아, 초행길은 너무 떨린다. <laughs> 아, 거리뷰도 많이 봤는데 엄청 떨려요.
오케이, 세 번째 차로에 들어갔고 쭉쭉 가봅시다. 나 잘 가고 있는 거 맞겠지?
약 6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네.
새로운 경로로 안내합니다.
새로운 경로로 안내를 하시겠다. 여기서 한 칸 들어가야 돼요. 택시 보내고.
약 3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아마 여기 근처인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한 칸 더 들어가야 되겠다. 그거 여긴 근처입니다. 차 나오는 거 없죠? 이분도 드라이브 스루를 가시나?
경유지 부근입니다.
여기 있는데? 여기 맞나? 맞다. 여기는 저번에 갔던 드라이브 스루보다 길이 좀 좁은데요? 아씨. 여기 맞아? 아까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아?
경유지 부근입니다.
어. 오라라.
안녕하세요. 무슨 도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아이스 밀크티 그란데 사이즈로 하나 텀블러에 받을게요.
아이스 밀크티 개인 컵 더 필요하신 거 있으실까요?
아니요, 없어요.
감사합니다. 앞으로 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보자. 어휴. <laughs> 당황해서 조수석 쪽 창문을 열었어요. 카드도 미리 준비를 해놨고, 짜잔. 카메라 잘 찍혔나? 잘 모르겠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얼음만 가득 채울까요?
그냥 적당히 채워주세요.
네, 결제 도와드릴게요.
야.
영수증 필요하세요?
아, 괜찮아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좀 더 붙였어야 되나 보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오케이, 잠깐만. 이제 여기서 나가야 된단 말이지? 지금이야. <laughs> 잘 나왔다. 이제 또 우회전을 해야 돼서 일단은 오케이. 잘 들어온 것 같은데? 아, 다시. 자, 차선 하나 더 바꿀게요. 우회전을 또 해야 돼가지고. 오케이. 무사히 제 밀크티를 픽업했습니다. 예. 한번 맛볼까? 맛있어. 저 스벅 밀크티 진짜 좋아해요. 직진 신호 맞죠?
경유지 부근입니다.
네. 경유지 부근까지 잘 왔구만. 여기서도 우회전인데 지금 오케이. 또 가다가 우회전이어서 그냥 2차선 계속 타고 갈게요. 자, 황색 점멸등 서행해서 지나가라는 뜻이죠. 오케이. 또 계속 직진인가? 지구 직좌 다 되는 길인 것 같아요.
약 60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어허이. 우회전하는 차 때문에 깜짝 놀랐네. 아.
약 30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300m 앞에서 우회전. 곧 우회전이란 소린가? 그러면 뭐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우회전 하라고 하니까 일단. 아, 여기 우회전하는 게 있네? 아, 이렇게? 오, 뭐요? 의도치 않게 좀 <laughs> 힘든 길을 택했는데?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 뭐야 여기? 아, 안양천이랑 붙어있는, 아, 오케이.
약 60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49m 앞 경유지 주변입니다.
아, 경유지 주변, 네, 알겠습니다. 또 잘 빠져야 되거든요. 오케이. 이거 뭐야, 이거 또 공사를 엄청 하고 있는데? 뭐야, 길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차선이 없는 건가? 그냥 가도 되는 거야? 일로 와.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 <laughs> 이게 맞아? 이렇게 가도 되는 거야? 오우, 씨, shit, shit, Oh my god. <laughs> 뭐야, 차선이 안 그려져 있어.
약 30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네.
이어서 49m 앞 경유지 주변입니다.
네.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모르겠으면 일단 그냥 앞차를 따라서. 두바이시. 아, 여기선 차선이 있다. 휴, 씨. 어우, 진땀 뺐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49m 앞 경유지 주변입니다.
우회전. 잠시 우회전. 오케이.
노인보호구역입니다.
유후. 왜 길이 되게 험하네. 우회전 키자. 넓게 돌아. 그렇지.
경유지 부근입니다.
그래. 좋았어. 아, 좋았어. 아, 이러면 무사히 집에 갈 수 있지. 좋았어. 아, 오늘 운전도 별탈 없이 왔다. 후. 사실 여기서 넓게 못 돌면은 또 우회전을 해서 <laughs> 가야 돼서 전 직진을 해야 집에 갈 수 있는데, 저번에 제 부주의로 차선을 탔다가 아무 생각 없이 직진했는데 역주행 쪽으로 갈 뻔해서 진짜 큰 사고가 날 뻔했어요. 물론 차가 주변에 없어서 다행이었지 차가 있었으면 상상하기도 쉽네요. 그래서 또 여기도 되게 집중해서 가야 됩니다. 원래는 별 생각 없이 <laughs> 갔었거든요. 항상 그 역주행을 해본 적이 없는데 그날은 왜 역주행이 될 뻔했을까? 저는 약간 이런 실수를 하면 계속 머릿속에 남아가지고 엄청 자책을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와 진짜 역주행은 절대 안 되지 이러면서 엄청 신경 써서 보게 되었습니다. 오케이, 가봅시다. 여기 너무 신호가 되게 길어가지고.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약 600m 앞에서 인공로 80번 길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오케이. 2차선을 잘 보고 가야 되는데 제가 멍 때려가지고 이상하게 갔었어요. 여기가 그 <laughs> 문제 역주행을 할 뻔한.
약 150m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시속 30km로 서행 운전하세요.
네. 이 선을 진짜 잘 봐야 돼.
약 300m 앞에서 인공로 80번 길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신호 한번 끊길 때 됐는데 안 끊기네. 이건 가야지. 이 참 볼까? 이렇게 하면 어떻게 가라는 거야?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아니, 이렇게 하면 어떻게 가라는 거야? 오케이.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오른쪽 방향 알겠습니다. 아, 오늘도 무사히 집에 왔다. 오늘은 좀 짧은 코스라 그 저번에는 이제 핸드폰을 떨궈가지고 주차하는 거는 영상에 못 담았는데 오늘은 주차까지 좀 야무지게 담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주차하는 거 보고 엄청 답답해서 영상 끄시면 어떡하지? 근데 제가 이제 만약에 초보분들이 차를 사신다고 하시면은 저는 around view 진짜 강추합니다.
노인 보호구역입니다.
Around view가 진짜 미쳤거든요? 그거 초보분들은 주차가 되게 미숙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around view가 있으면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11m 앞 우회전입니다.
Around view가 있으면 진짜 주차를 못 하시는 분들도 못 할 수가 없는 기능이에요. 진짜 나중에 차 고르실 때 그 옵션에 around view가 있다? 그 차를 저는 사시는 걸 추천합니다. 진짜 좋아요. 좀 이따 주차할 때 그 around view 화면이 나오는 게 이제 보일 거거든요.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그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좋았어. 잠시만. Oh my god. 잠시만요. 일단 주차를 좀 하고. 엄청 세게 부딪힌 것 같은데? 사이드 미러? 잠시만요. 잠깐만, 일단 파킹하고 좀 받아두겠다. Oh my god. 너 괜찮은 거 맞지? <laughs> 일단 사이드 미러를 다시 좀 뒤에 차 있는데? 지나가실 수 있나? 일단은 좀 사람 없는 데로 갈게요. 빠질게요. 와, 사이드 미러 괜찮은 거 맞나? 와, 저기서 한번 사단 날 것 같았는데 여기는 주차 계속 들어올 수도 있어가지고 일단 차를 좀 대고 생각을 해보자. 와, 미치겠네. 아, 지금 약간 멘붕 와가지고 <laughs> 미치겠다, 씨. 괜찮아. 안 부딪혀. 와, 진짜 실화인가? 와, 말도 안 되는데?
좀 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러면 또 기둥에 너무 붙으니까 이 상태로 조금만 더 뺄게요. 와, 잠깐만, 사이드미러 때문에 집중이 하나도 안 되네. 미치겠다. <laughs> 됐어. 일단 좀 내려서 동태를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일자가 아닌데. 잠시만. 초비상인데? 일단은 좀 내려서 보고 올게요. 오, 다행이다. 완전 퍽 소리 나가지고 진짜 완전 퍽 소리가 나가지고 심장이 철렁했는데 영상 끄고 후레쉬 켜고도 한번 봐볼게요. 오, 갑자기 식은땀이. 다행히 사이드미러는 부딪힌 거 없이, 아, 부딪힌 거 없댄다. 아니, 다행히 사이드미러는 지금 제가 후레쉬도 켜고 봤는데 흠집이 정말 놀랍게도 하나도 안 나서 다행입니다. 와, 소리가 완전 무슨 퍽 소리가 나가지고 <laughs> 사이드미러 부서진 줄 알았어. 네, 이렇게 사이드미러는 괜찮습니다. 이게 틀어져가지고 사이드미러 다시 맞추고 저는 집으로 올라가서 밀크티를 먹으며 진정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